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오늘은 비치는 원단으로 한복을 만들 때 많이 쓰이는 깨끼 바느질에 대해서 완벽 정리해 드릴 거예요. 꿀팁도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깨끼 바느질 첫 번째 방법, 전문가들이 주로 옆선 솔기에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먼저 원단 두 장을 맞대고 완성선을 따라 박음질 해주세요. 한복 원단을 박음질할 때 위아래로 살짝 당겨주면서 박으면 원단이 잘 울지 않아요. 박음선을 따라서 시접을 꺾어주고 잘 다림질 해주세요. 다림질을 한 후에 바로 이렇게 양쪽을 잡고 몇 번 튕겨주듯이 당겨주면 원단이 잘 울지 않습니다. 시접을 꺾어준 후에 1mm 간격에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때 반드시 가장 작은 땀수로 박음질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방법은 박음질이 여기서 끝이기 때문이에요. 이유는 뒤에서 설명할게요. 박음선이 잘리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남은 시접을 쭉 잘라내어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시접이 꺾이는 방향으로 잘 다려주어 마무리해주세요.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깨끼 바느질은 3번 박는 거죠. 그런데 그 깨끼 바느질을 옆선 솔기에 사용하면 자칫 원단에 따라서 둔탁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가장 작은 땀수로 이렇게 두 번만 박아도 올이 잘 풀리지 않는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올이 풀릴까 걱정이 되신다면 다음 두 번째 방법으로 해보세요. 깨끼 바느질 두 번째 방법. 이 방법도 주로 옆선 솔기에 많이 쓰던 방법인데요. 전문가들이 예전에 많이 쓰던 방법입니다. 원단 두 장을 맞대고 완성선을 따라 박음질하고 시접을 꺾어준 후에 1mm 간격에서 가장 작은 땀수로 박음질을 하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다른 점은 두 번째 박음선 후에 그대로 똑같이 한 번 더 박음질을 해주는 것입니다. 남은 시접을 잘라주고 다림질로 마무리해주세요. 중복으로 두 번 박음질해서 더 튼튼해 보이네요.
깨끼 바느질 세 번째 방법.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방법입니다. 원단 두 장을 박음질하고 시접을 꺾어준 후에 1mm 간격에서 박음질 해주세요. 이때는 보통 땀수로 박음질 해주세요. 총 3번 박는 방법이니까 작은 땀수로 안 해도 됩니다. 남은 시접을 잘라 정리해주고 시접이 꺾이는 방향으로 잘 다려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박음질을 해주는데 이때 보통 안쪽에서 박음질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두 번 박음질하면서 시접의 두께 때문에 턱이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안쪽에 그 시접턱 위에서 그냥 박음질하면 바늘이 턱 밑으로 미끄러질 확률이 높습니다. 예쁘고 고르게 세 번째 박음질하는 팁을 드리자면 바로 겉면에서 박음질을 하는 것입니다. 겉면의 원단과 노루발이 안정적으로 그 시접턱을 눌러주면서 잡아주기 때문에 바늘이 미끄러지지 않고 쉽게 박음질할 수 있습니다. 예쁘고 고르게 박음질된 것이 보이시죠? 밑단 깨끼 바느질 방법. 밑단 처리 시 두꺼워진 옆선 솔기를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밑단 깨끼 바느질 할 때 옆선 솔기가 두꺼워서 바느질하기 힘든 분들 계시죠? 쉽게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밑단 완성선을 박음질해 주세요. 그리고 시접을 꺾어 다림질해 주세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을 해줘야 하는데요. 바로 옆선 솔기 부분을 완성선이 잘리지 않을 정도로 가위집을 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위집을 낸 솔기 부분만 제쳐두고 1mm 간격에서 쭉 박음질 해주세요. 남은 시접을 잘라 정리해주고 시접이 꺾이는 방향으로 잘 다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박음질을 할 때는 제쳐둔 솔기 부분도 같이 박음질 해주세요. 이때도 안쪽보다 겉면에서 박음질하는 게 더 예쁘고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죠? 마지막으로 이 솔기 부분을 미련 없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미 여러 번 박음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어도 올이 쉽게 풀리지 않으니까 걱정 마세요. 모서리 깨끼 바느질 방법. 모서리 부분을 박음질할 때는 바로 직각으로 박음질하는 것보다 이렇게 시접 끝에서부터 끝까지 박음질해주는 것이 모서리를 날렵하게 만드는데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90도 이상 너비로 불필요한 시접을 잘라주고 시접을 꺾어주세요. 1mm 간격에서 박음질을 해주기 전에 팁을 드리자면 모서리 부분 시접을 딱풀이나 물풀로 붙여주고 다림질해주면 좀 더 날렵하게 모서리 부분을 박음질할 수 있는 것 같아요. 1mm 간격에서 박음질해주고 시접을 잘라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접어 박음질해주세요. 이때 모서리 부분 시접이 두꺼워서 자칫하면 이렇게 원단이 재봉틀 밑으로 먹힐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시접끼리 시침질을 해주면 좀 더 안정적으로 박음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시침선이 겉면에 표시가 안 나게 해주세요.
1mm 간격에서 박음질 해주세요. 지금까지 제가 아는 깨끼바느질을 정리해 드렸는데요. 수진 아이디어의 다른 영상도 즐겁게 시청해주세요.